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자, 올림포스 영어 독해의 기본 이 권 유닛 구 짧은 어구 빈칸 넣기 practice 일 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짧아서 좋다 이거 맞죠? 자, similarity.
주어,
자, 이거 주어로 썼죠. 유사성이란 거예요. 유사성은 is the shadow다. 저기서 보어로 썼네요.
보어, 동격,
자, 그림자이다. 자인데 of difference에 이렇게 묶어볼게요. 자, 하면은 차이에 있어서의. 좀 어려워요. 철학적인 표현이에요. 자, 그림자가 어디에서 빛이 비춰주는지에 따라서 모양이 계속 바뀌죠. 마찬가지로 어, 우리 유사성이라는 것은 어디에서 우리가 관점을 비춰볼지에 따라서 점점 달라진다라는 철학적인 구문을 쉽게 제가 설명해 드립니다. 친절하게. 자, 이제부터 그 내용을 보겠습니다.
주어,
자, 두 개, <laughs> 잘 나가다가 프로페셔널하게 여기서 또 낚이네.
주어,
<laughs> 자, 두 개.
동사,
자, 거기에 two things. 자, 두 개는 자, similar예요. 그래서 빈칸 넣기 문제 굉장히 많이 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유사하다. 자, by 전치사 들어갔고요. 자, 뭐에 의해서? 자, by virtue.
전치사,
자, virtue는 원래 뭐냐면 덕목이라는 뜻인데, 자, 덕목이 아니고 여기서는 좀 뭐냐면 관점이라고 바꿔주면 돼요. 관점. 관점 두 번 쓰고 있다. 덕목. 원래는 덕목이라는 뜻인데 관점으로 바꿔주시고, 그래서 by virtue of 숙어적으로 그냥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들의 difference. 그러면 차이점이, 자, 차이로서 저 from another, 다른 사람으로부터. 음. 자, 그러면 두 개의 것들이 유사한데 차이점에 있어서 저 from another, 다른 사람들과 함께, 그러니까 다른 거랑 비교해 봤을 때, 자, 얘들은 유사할 수도 있고 차이가 날 수도 있다. 뭔 소리야 이게? 어? 한국말로 정확하게 해석이 안 되네. 어, 두 개의 사물이 또 다른 사물과 다름으로 인해서 비슷해진다. 이런 말인 것 같아요. 지금 어, 헷갈려서 밑에 거 읽었어요. <laughs> 자, 그 다음, 자, different. 자, 그러면 차이점은 또 똑같이 들어갈 수 있는 단어 여기서 어, 볼게요. 차이점은 저 by 또 이상했었어요. 맞죠? 자, by virtue of 아까 똑같죠? 그러면 by virtue of는 어떠한 관점에서죠. 자, 한 사람의 유사성의 관점에서 to third, 세 번째 거에. 아, 이거 뭐 읽어도 무슨 말인지 나는 모르겠어요. 어, 이거를 정확하게 해설을 예시를 안 들어주면은 너무 철학적이라서 헷갈려요.
전치사,
자, 일단 어려운 거니까 얘는 제끼고 쉬운 것부터 보겠어요. <laughs> 자, 그래서 자, it is.
주어, 동사,
자, 그것은 또 with 뭐뭐 함께이다. 또 요 자리 있죠. 전치사.
전치사,
자, 자, with individual. 자, with individual은 뭐냐면 개인이라는 뜻인데, 그러면은 다시 말하면 개인마다 다르다 라는, 다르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키가 작은 남자는 is different예요.
주어, 동사,
한번 다르다 형용사죠, 여기서도.
형용사,
자, 그 다음 여기서도 묶어요. From a tall man. 키가 큰 남자로부터 다르대요. 자, 여기까지. 당연히 틀리죠. 키 작은 남자랑 키 큰 남자랑. 하지만, 자, 두 남자는, 자, seem 상태 동사죠.
주어, 동사,
그래서 이 자리에 우리 형용사 들어가야 돼요. 중요합니다, 얘는.
형용사,
자, 그래서 형용사로 유사하다. 아까 나왔는데 또 이러고 있는 거죠. 유사한데 또 빈칸 느낌 낼 수 있겠죠. 그래서 공통으로 들어갈 말은 낼 수 있겠네요, 여기서. 음. 유사한데 만약에 if, 여기서 if절, 아, if는 우리 빨간색으로 할게요, 내가. 어, 다른 애들이랑 좀 틀리고 좀 잘 안 나온 애들이니까. 자, 만약에 그래서 if절 표시 한번 해주고요.
가정법,
자, 그러면 contrast가 아니고 contrasted가 답이에요. 여기서는 분사구조로 contrasted 해서 얘들이 비교하다 아니고 되어지는 거죠. 이럴 때 수동의 뜻의 과거 분사. 자, 비교되어진다면은, 자, with 누구와? 여자와. 그러니까 남자라는 개념에서 똑같고 여자랑은 많이 틀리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래서 묶어주시고요. 자, 여기서 나오는 타차의 특징은 그래서 두 개의 비교 대상이 틀린 대상은 it is, 어이구 왜 이래?
주어, 주어,
야야야, 아, 도와줘.
주어, 동사,
자, with species다. 여기서 봤던 우리가 뭐예요? 아, 기준은 종으로 봤을 때, 아, 종이고, 자, 그리고 남자와, 자, 여자는 아마도 여자, 남자.
주어, 동사,
그래서 주어 두 개로 썼네요. 맞죠?
주어,
주어 일, 이. 아, 이것도 표시해야 되나? 귀찮은데.
일, 이, 동사,
그래서 이. 자, 아마도 may 조동사 뒤에 다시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자, 아마도 매우 틀려진단 말이어서 be very different 다시 형용사 들어가고 있죠.
형용사,
자, 하지만 또 여기서 또 다른 애들 갖고 올 것 같아요. 맞죠? 자, by 또 들어가고 전치사. 자, by 뭐에 의해서?
전치사,
자, by comparison with chimpanzee. 침팬지랑 비교했을 때 남자 여자가 또 똑같단 말이죠. 그래서 comparison 이 단어는 비교란 뜻이고요. 또 좀 얘도 빈칸 느낌으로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comparison with 이렇게 내겠을게요. 자, 그러면 비교했을 때 침팬지와 비교했을 때는 음, 자, it is their similarity가 되겠죠. 이제 자, 그것은 자, 그들의 자, 유사성이 돼요.
주어, 동사,
해석을 잘못하면 어느 게 유사성이 어느 게 차이점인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잘 봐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that strike the eye. 그래서 it 또 여기서는 주어인데 그냥 주어로 안 썼네요. 자, it is their similarity that 이렇게 썼죠. 자, 우리 이럴 때 이때 우리 강조구조라고도 하고 강조구조로 할게요. 이때 강조구조.
자, 이거 가주어 진주어라고 잡으면 또 이거를 또 시비 거는 사람도 있어갖고 다 똑같은데 맞죠? 어, it that 강조 구조나 가주어 진주어나 혹은 it that, it to, it when 전부 다 강조 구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은 그냥 inverted sentence예요. 더미. 자, 이것은 자, 유사성이다. 자, that이 앞에 나오는 유사성을 또 설명해주는 어, 강조 구조이면서 관계대명사로 쓴 거예요.
관계대명사, 주격,
주격이면서 얘가 중요한 거는 복수라는 사실이죠.
복수,
아까 similarity에 여기 s가 있었죠. 그러니까 우리 동사에 아, 강조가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자, 강조 구조고 동사는 여기서 들어가고 동사도 다시 복수 동사 썼다는 거.
동사, 복수,
여기 s 들어가면 안 돼요. 왜 이렇게 복수, 복수, 복수 동사로 이어지니까요. similarity인데 이 similarity가 strike예요. 그다음 strike 눈을 공격하다 하면 이상하죠. 눈에 눈에 띄다 라고 해놓을게요. 눈에 확 들어온다 이런 말이에요. 자, 눈에 확 들어오는 것이 자, the hairlessness 그러면 털이 없는 없는 피부, 인간의 특징이죠. 원숭이보다는 피부고, 그리고 upright stance는 직립보행, 직립, 직립. 자, stance는 원래 형태라는 뜻인데 그래서 보행으로 의역할게요. 원래 형태라는 뜻이에요. 형태. 자, 그 다음 prominent는 두드러지는 뜻이죠. 눈에 띄는, 두드러진, 눈에 띄는 코까지. 그래서 침팬지 자세히 보면은 찐코입니다. 코가 쭉 들어가 있어요. 자, 침팬지는 다시 주어요.
주어,
자, in turn. 자, 하면은 결과적으로 자, is similar to. 뭐 대조적으로 할까요? 결과적으로 할까요? in turn으로 해서 뭐라고 잡을까요? 어, in turn은 원래 보답으로, 순차로, 결과로 뜻인데 얘를 얘는 뭐라고 하는지 봐야겠다. 자, 연이어서 생각해보면 아, 이걸 내가 어떻게 의역을 하나, 맞죠? 그러면은 써놔. 연, 연이어서 아, 모르겠다 이거. 연이어 생각해 보면 쓰면서도 웃기네, 맞죠? 연이어 생각해 보면. 자, 침팬지는 자 is similar, 자, 유사하다.
동사,
또 다시 형용사로 가고 있죠. 뭐 그냥 아 별로 중요한 뜻 아니에요, 여기서는.
형용사,
참 유사한데 아, 내가 왜 유사하다 정신이 또 나갔네 이게. 하도 어이가 없는 답이 의역에 들어가 있었고. 자, 그러므로라고 해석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맞죠? 그러므로 유사한데 자, to는 다시 또 전차 전치사라고 하고 있죠. 자, to 인간의 존재에게.
전치사,
자, human beings 그냥 우리 숙어죠, 맞죠? human being 단어예요, 단어. 인간에게. 자, when 또 똑같은 거 나왔다. 와, 진짜 울겨 먹는 진짜 이 더러운 문제들 맞죠? 어, 또 나와, 또 나와.
관계부사, 완벽한 문장,
자, 여기서 당연히 얘들은 비교되니까 contrasted라고 해서 과거분사 쓰면 되겠죠, 그래서. 자, 아까 전에 이거 문제를 풀면서 과거분사 표시는 안 해놨던 것 같은데. 맞죠? 그래서 일단 과거분사 표시해놔야 되겠다.
과거분사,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도전.
과거분사,
어, 힘들다. 한 번만 더 과거분사 성공.
과거분사,
자, 여기서도 한 번만 더 힘을 내서 과거분사 성공.
과거분사,
와, 무슨 게임 하는 것 같은 미션.
자, 하면은 대조되었을 때 with 개. 그럼 요번에 침팬지가 사람이랑 비슷하죠. 개랑 비교할 때는. 자, 그래서 with 또 전치사 표시 한번 해보고요. 전치사가 좀 with 되게 많이 나오면 맞죠?
전치사,
자, 뭐 얼굴과 손들과 서른두 개의 이빨들. 이빨 똑같은가 봐요, 우리. 그래서 tooth의 복수 형태죠. 티이이가. 자, and so on은 뭐 etc 정도로 잡아주시고요. 기타 등등. 자, 그리고 개는 자, like. 여기서는 like는 전치사예요. 자, 뭐뭐와 같다라는 뜻이죠.
전치사,
뭐뭐와 같다. 유사하다. 다음 사람과. 자, 그러면 to the extent 함께 다 묶어 이게. To the extent 요렇게 묶어줘요. 여기 이렇게 말고 요렇게. 자, 그래서 to가 여기서 또 전치사예요. 여러분들 의역해야 됩니다, 여기는.
전치사,
자, 어떤 식으로 의역하면은 어디 정도 범위까지라는 뜻이에요. extent가. 자, that 그래서 다시 접속사로 갔고요.
접속사, 주어,
자, both는 어, 개와 인간이에요. 개와 인간이 적어놔야 되겠다. 개와 인간이 자, are 복수로 썼죠.
동사,
are unlike 하다는 점에서 unlike도 그래서 전치사예요. 다시. 그래서 전치사 표시 한번 해놓고요. 자, 전치사 하면은 물고기와 다르다는 점에서, 그러니까 어디에 대조, 대조의 대상을 잡을지에 따라서 이렇게 문맥상 어, 프레임이 틀려지죠.
전치사.
우리 stance가 틀려지고요. 자, 그래서 다시 자, 유사성이라는 건 shadow of difference, 여기에 아까도 설명했듯이 어떠한 기준을 대서 빛을 쏠지에 따라서 그림자의 모양이 틀려지듯이 인간과 그리고 동물, 어이구 죄송합니다. <laughs> 아, 설명하다가 또 치고 있으나. 자, 이런 식으로 많이 틀려진다라는 주제를 여기서도 상대적인 개념으로서의 유사성의 차별성. 와, 진짜 정리 잘 해놨다. 이거는 맞죠? 이거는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정확하게 정리를 했네요. 이건 누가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유사성이라는 것은 shadow difference, 난 어려운 걸 이렇게 주제로 잡겠습니다. 나 똑똑해 보이고 싶어갖고. 자, 이렇게 해갖고 우리 practice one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